6월 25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사야 48장 16절에서 22절 말씀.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의 깊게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참된 평안을 얻고 공의로운 삶을 살게 합니다. 내 평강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원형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나 불화, 분쟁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어떤 측면에서도 부족함이 조금도 없는 온전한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인생 최대의 복으로 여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후회와 탄식 속에서 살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을 통해서 그분의 지혜와 능력과 영광을 찬란히 드러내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구속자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이제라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그분의 진정한 백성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죄와 불순종으로 고난을 겪는 이스라엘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들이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넘치는 평강 속에서 공의로운 나라를 이뤘을 것입니다. 자손이 모래와 같이 많을 만큼 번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그 복들을 차버렸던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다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해방되고 난 뒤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땅끝까지 하나님의 구원 소식을 선포해야 합니다. 갈대아에 가득 차 있는 우상 숭배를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는 길에 보호자가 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종 목적지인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외치며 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고난 속에서 후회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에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